전동칫솔. 써봐야 안다. 전동칫솔로 바뀐 내 치아 건강의 기적. 치아 관리가 힘드셨다면 이제 새로운 시대의 청결함을 경험해보세요. 오아 음파 전동칫솔 클린이 소프트비는 초미세모 칫솔모로 치아 사이를 섬세하게 관리하며 자동 압력 센서가 잇몸을 보호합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휴대용 케이스까지 함께 제공되어 외출 시에도 완벽한 구강 관리를 지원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긴 배터리 수명과 뛰어난 방수 성능에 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한 사용자는 그의 고삼 아들이 사용 후 묵은 때가 벗겨지는 듯한 시원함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미소를 위해 클린이 소프트비로 한 차원 높은 구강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손으로 닦아도 남는 찝찝함과 치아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듯한 기분, 공감하신다면 주목해주세요. 필립스 소닉케어 음파 전동칫솔 삼천백 시리즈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매분 삼만 천 회의 강력한 음파 진동이 치아와 잇몸을 부드럽고 완벽하게 관리해줍니다. 하지만 이 전동 칫솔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압력 센서가 있어 잇몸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기에는 강력한 음파 진동에 처음에는 놀라지만 사용 후에는 마치 전문가의 케어를 받은 듯한 상쾌함과 깔끔함을 느꼈다는 리뷰가 가득합니다. 또한 타이머와 쿼드페이서 기능으로 올바른 양치 습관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시작하세요. 소닉케어 삼천백 시리즈로 건강하고 빛나는 미소를 만들어보세요. 구강 케어의 새로운 패러다임, 오랄비 전동칫솔 바이탈리티 크로스액션. 수동 칫솔로는 치아 사이사이까지 완벽하게 닦기 힘드셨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이 바로 당신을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회전식 작동 방식으로 치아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한 미소를 선사합니다. 또한 일반형 칫솔모와 편리한 충전기로 일상의 번거로움을 덜어드리며 부드럽지만 강력한 진동력으로 잇몸 자극을 최소화하고 효과적인 플라크 제거를 도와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입문용 전동 칫솔로 적극 추천하며 오랄비의 탁월한 성능 덕분에 사랑니까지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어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랄비 전동 칫솔 바이탈리티 크로스 액션으로 차원이 다른 구강 청결을 경험해보세요.